행복제도티비는 오늘 지금이 행운이길 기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삼 일 한울그림과 칼럼으로 일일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생각거리, 추악한 이기심과 괴로워하는 양심. 추악한 이기심과 괴로워하는 양심, 이 보이지 않는 마음의 작용을 어떻게 하면 자신과 상대의 관계를 해치지 않고 잘 다스릴 수 있을까요? 인간의 마음은 종종 모순으로 가득하다. 나는 타인을 위한다고 말하면서도 마음 한편에서는 자신의 이익을 먼저 계산한다. 동시에 그 이기심을 자각하는 순간 양심은 날카롭게 나를 찌른다. 추악한 이기심과 괴로워하는 양심은 그렇게 한 사람의 내면에서 동시에 작동한다. 문제는 이 보이지 않는 마음의 작용이 관계를 좀먹지 않도록 어떻게 다스릴 수 있느냐에 있다. 한나 아렌트는 인간의 악을 괴물성이 아니라 사유하지 않음에서 찾았다. 이는 이기심 자체보다 그 이기심을 성찰하지 않는 태도가 관계를 파괴한다는 통찰로 읽힌다. 사실 이기심은 인간의 본능에 가깝다. 그러나 그것이 타인을 목적이 아닌 수단으로 대하는 순간 관계는 균열을 피할 수 없다. 이 지점에서 칸트의 윤리는 분명한 기준을 제시한다. 그는 인간을 언제나 목적 그 자체로 대해야 한다고 말했다. 양심의 괴로움은 감정적 처벌이 아니라 내가 타인의 존엄을 침해했음을 알리는 내면의 경고음에 가깝다. 그러나 양심이 언제나 나를 성숙하게 만드는 것은 아니다. 니체는 도덕적 죄책감이 반복될수록 인간은 위축되고 책임 대신 자기 혐오에 빠질 수 있다고 보았다. 그는 이기심을 숨기며 선한 척하는 태도보다 자신의 욕망을 인식하고 그 결과를 감당하는 용기를 강조했다. 니체에게 중요한 것은 죄를 씻는 것이 아니라 선택의 무게를 견디는 힘이다. 마음을 다스린다는 것은 이기심을 제거하는 일이 아니다. 그것은 불가능할 뿐 아니라 위험하다. 오히려 필요한 것은 이기심과 양심 사이의 균형이다. 칸트가 말한 존엄의 기준은 관계의 하한선을 지키게 하고 니체가 말한 책임의 윤리는 스스로를 기만하지 않게 한다. 이 둘 사이에서 나는 묻는다. 나의 욕망은 어디까지 허용될 수 있으며 그 선택의 흔적을 나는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관계를 해치지 않는 마음의 기술은 결국 속도의 문제다. 즉각적인 만족을 잠시 미루고 감정과 행동 사이에 사유의 틈을 만드는 것. 그 짧은 틈에서 이기심은 파괴가 아닌 선택이 되고 양심의 고통은 자학이 아닌 성숙의 신호로 변할 수 있다. 감사합니다.